인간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하는 호흡은 들숨일까 날숨일까? 우리 엄마 뱃속에서 나오자마자 하는 호흡이 무엇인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나오자마자 들이마시는 호흡인 들숨을 할지 아니면 내뱉는 호흡인 날숨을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것은 마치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질문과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정답을 말하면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하는 호흡은 들숨입니다. 첫 들숨으로 인해 혈액이 폐로 몰리고 심장은 좌심방과 우심방으로 완전히 분리됩니다. 그리고 태아 순환계의 특정 혈관들이 막혀 다치게 됩니다. 세상에 나오자마자 하는 첫 들숨은 모든 들숨 중에 가장 강력합니다. 첫 들숨이 가장 강력한 이유는 태아일 때 쭈그러든 상태에서 양수로 채워진 폐조직의 초기 표면 장력을 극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첫 들숨에 필요한 힘은 정상 들숨의 경우보다 삼에서 네 배 정도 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의식을 잃은 주인공이 깨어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보시면 연기자들이 들숨으로 시작합니다. 왕좌의 게임에서 존 스노우가 다시 살아날 때 바로 들숨으로 시작합니다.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공기를 마시는 것. 그 강력한 들숨의 때를 기억하며 숨을 쉬고 있음에 감사하며 하루를 살아가 볼까요?